못 살아. 어쩜 그런 머리를 썼어? 어?
오늘 좀 새로운 거 준비해봤는데요.
네.
우선 제가 인물을 두 명 불러드릴게요. 1953년
53년생이면 잠깐만요.
네,
그러면 68세 뱀띠. 응.
1월 24일 양력이요.
양력이에요, 음력이에요? 양력이요? 오케이. 이름은?
박성재고요.
박성재님.
네, 남자분이세요.
네, 남자.
네, 네, 여자분 김시아.
김시아.
네, 1952년 네,
52년. 용띠.
2월 2일이요.
2월 2일.
네, 네,
이것도 양력이에요? 이때쯤이면 둘 다 음력 쓰시는데?
그래요?
생일이? 그 이분은 좀 개명하셨나 보다. 응.
<laughs> 크게 상관 있나요, 선생님?
어? 네.
양력이?
아니요, 근데 크게 상관은 없어.
네, 네.
상관은 없는데. 근데, <laughs> 이 뭐 하시는 분들이야, 이분들? 부부야?
아닙니다. 제가 이 가정을 하나 드릴게요. 이 두 분이 사업을 같이 하는데 사업 파트너로 괜찮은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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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 파트너? 응. 파트너로 괜찮은지.
네.
앙숙인데? <laughs> 야. 보통 아니다. 어? 보통 아니야. 여자는요, 여기 김시아, 이분.
네. 네.
<laughs> 이분은요, 자체에서 내 권력하고 명예욕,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게 있고요. 이 가오다시가 말도 못해요. 세요.
음,
근데 말주변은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분 자체에는 재물은 쥐고 있는 형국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 박성재 씨가 김시안 씨하고 같이 사업 파트너로 간다 그러면은 재물 때문에 걱정은 안 한다라고 그래요. 걱정할 일은 크게 없다라고 하는데 둘이서 무지하게 싸울 텐데. 이게 형국이 뭐가 보이냐면 이게 옛날에 우리 싸우면 이렇게 삿대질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네가 잘났니 내 말이 맞지 막 이런 식으로 그런 형국이야.
네.
그리고 이 박성재 씨 같은 경우는요, 외골수 성향에다가 내 고집이 무지하게 세요. 내 주관이. 남의 말 아무리 뭐라 그래도 듣지를 않아. 응? 그런 성향이 강해가지고 이분하고 이분하고 이렇게 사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형국이냐? 같은 사업을 하는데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두 가지 일을 한 사업에서 두 가지 일을 나눠서 하는 그런 형국으로 보여져. 응? 안 좋아.
그래요?
근데 김시아 씨 같은 경우에는 박성재 씨가 이렇게 다다다다 머리가 좋아요, 이 박성재 씨가.
네.
그러다 보니까 다독다독 말로도 이렇게 해서 비유 맞춰주고 다독다독 이렇게 해주잖아. 그러면 또 말은 들어. 그러다 보니까 원하는 재물을 이렇게 성취를 한다든지 계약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갔을 때는 나쁘진 않는데 둘의 이 사주상을 봤을 때는 같이 있을 수 없는 사주야, 이 사주는.
계속 치고받고 싸워야 되고, 응? 내 주머니 네 주머니 같은 사업을 해도 따로 차야 되고, 이거 같이 할 수 없어. 같은 사업 할 수 없어.
그래도 두 분 역량은 좋지 않나요?
아니, 이 김시아 씨는요, 사주에 권력하고 명예운이 쥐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크게 고생을 안 한 분이야. 그냥 진짜 공주처럼 큰 분이야. 이분이. 이거 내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근데 이 박성재 씨 같은 경우는요, 고생해서 올라오신 분이야. 그러니까 이 김시아 씨는 엄친아 엄친딸이라 그러죠. 응? 그런 식으로 금수저. 그렇게 나온 분이고, 박성재 씨 같은 분은 이분은 초년의 고생을 하고서는 내가 끝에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이분은 학식도 높고, 박성재 씨는 명예욕도 있고 나란 일을 해야 되는 사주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김시아 씨 같은 거는 부족한 게 없다 그래. 말 그대로 그냥 공주야. 근데 지금도 이게 이 아우라가 단단하다고 얘기는 하지만 이분이, 응?
김시아 씨.
단단하다고는 하지만 이분이요, 65세, 66세, 67세 이 수준으로는 안 좋은 수준이에요. 금전이 나가고 내가 망신 아닌 망신이 있고, 주위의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고통을 받아야 되는 운이 같이 들어와 있어. 그리고 이 박성재 씨의 흐름 자체도 내 삼재바람에 내가 재물이 나가야 되고 골치 아파야 되고 사람 때문에 머리 아파야 되고 몸수도 안 좋고, 이렇게 얘기저기 내가 생각지 않은 일들이 많고 머리가 안 좋은 형국이고, 금전이 나가야 되고 내년 수에는 이렇게 2021년도에는 너 내 자리가 변동이 돼야 되는 운도 들어와 있고, 안 좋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김시아 씨 자체도 지금 묶여있고 갇혀있는 형국이야. 내가 기본적인 바탕은 탄탄은 하나 지금 현 상황으로서는 좋지 않은 운을 지금 가지고 있다고. 근데 둘이서 이렇게 사업을 같이 한다. 말아먹지! 안 돼, 이거는. 둘이 싸우다 끝나.
아, 그래요?
둘이 치고받고 하다 끝나, 이거. 응? 근데 이 박성재 씨가 김시아 씨 비율을 잘 맞추면 또 몰라. 여기서 또 돈이 나올지. <laughs> 비율을 좀 잘 맞춰줘야 돼. 공주라서. <laughs> 이분은. 사업 파트너로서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성향 자체가 달라.
둘이서 뭔가 할 수 없는.
아니, 하기 전에 그냥 끝장나버린다니까. 안 돼, 이거는. 응? 그리고 김시아 씨가 한 살이 많잖아.
네.
그리고 이분이요, 자기는 이렇게 보여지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야, 이 김시아 씨가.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하고 성향, 색깔 자체가 달라. 이 김시아 씨는 실속이 별로 없어.
성재 씨는 그러지 않거든. 내 건 내 거대 내 주머니 잘 찬다. 박성재 씨는. 근데 김시아 씨는 그러지 않아. 근데 재물로는 김시아 씨가 훨씬 더 많지. 근데 안 돼. 그리고 김시아 씨 흐름 자체가 많이 꺾였어. 한 65세, 66세, 67세 그 수준으로 해가지고 내가 관재수도 굉장히 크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사람 때문에 배신당할 일, 망신당할 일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었고, 이 사람 수가 지금 좋지 않아요. 이 사람 수가 좋아지려면 72세는 돼야, 71, 72세는 돼야 돼.
김시아 씨요?
김시아 씨가. 그리고 박성재 씨 자체도 이제는 사업을 하기보다는 이젠 산에 가든가 어딜 가든가 해가지고 내가 쉬어야 돼. 이 삼재바람에 내년에 삼재바람 불잖아. 마지막에 나가는 삼재잖아. 이때 해가지고는 이제 밑 하고 내려가는 운이야 지금. 만약에 내가 사업을 해가지고 크게 잘했다 그러면은 이제는 이제 내려가는 수준이라고. 남들한테 넘겨줘야 된다고. 뭐 아들한테 내 사업장을 넘겨주든 뭔가를 넘겨줘야 되는 형국이라고 지금. 쉬어야 돼 이제는. 근데 무슨 사업을 해. 왜 웃어요? 어?
아, 이거 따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제가 아까 박성재라고 하셨던 분이 지금 현 대통령 문재인 사주였고, 문재인 대통령의 사주였고요.
응. 뭐라고? 아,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문 대통령이라고 지금?
네, 그 김시아라고 말씀드렸던 분이 그 전 박근혜 대통령 사주.
<laughs> 개명하신 분, 아, <laughs> 못 살아! 어쩜 그런 머리를 썼어? 어? 어머, 웬일이야? <laughs> 진짜로?
네. 그 지금 이제 인물을 아셨잖아요.
오, 응. 어.
달라지는 거 없어요?
달라지는 거?
네. 예,
야, 아니, 생각을 해봐라.
이런 거를 궁금해 하더라고요. 네.
어? 감독님, 생각을 해봐. 문재인 씨하고 박근혜 씨하고 뭐가 되겠어? 어? 야당, 여당인데?
네.
되겠어? 합의가 되겠어? 생각해봐. 안 되지. 할머니가 점점 기가 막히게 보셨네. 어? 안 되는 거야. 어? 그리고 문재인 씨 같은 경우는 진짜 아들한테 넘기든 뭘 넘기든 넘겨야 된다더니, 아니, 내년이면 임기 끝나잖아. <laughs> 힘이 많이 없어 지금. 응? 말도 너무 많고. 아, 나 진짜 아니야, 어쩜 그런 생각을 했지? 어? <laughs> 진짜 신기해 죽겠다. 이러니까 감독 하나 봐 진짜. <laughs> 근데 운이 저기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전 대통령이 지금 형국에는 길을 필 수 있는 형국이 아니야.
네.
운 자체가.
아까 그랬잖아. 65세부터 그쪽부터는 계속 안 좋았다고.
네.
그게 맞네. 그 말이. 지금 거기 계시니까.
네.
네, 이분이 70은 넘겨야 돼.
음,
응, 그래야 어느 정도 조금 자리는 잡고 뭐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지. 그리고 이렇게 나는 이렇게 높으신 분들 잘못 보는 게 싫어. <laughs> 못 보는 게 싫어. <laughs> 진짜.
알겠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네.